근데 스노 타이어 쓰는 게 단점이 하나 있죠. 뺐다 넣었다 네 짝을 하려면 비용 들어가 소음과 연비에 대해서 내가 엄청 손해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렇게 눈이 많이 안 오기 때문에 사계절용 타이어 쓰면 된다. 나도 저도 얘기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사계절 타이어라고 하는 건 기준이 우리나라 기준 사계절이 아니에요. 사실 미국의 캘리포니아 기준이란 말이죠. 근데 캘리포니아는 눈이 많이 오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눈이 가끔 왕창 오는 우리 대한민국하고는 또 비도 왕창 오는 우리 대한민국하고는 약간 거리감이 있어요. 한마디로 안 맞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근데 어느 때 많이 안 맞냐? 눈이 왔을 때 안 맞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눈이 오게 되면 얼마 전에도 아주 엄청난 많이 눈이 왔었잖아요. 이렇게 왔을 때는 사계절 타이어 가지고 스노 타이어를 써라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근데 스노 타이어 쓰는 게 단점이 하나 있죠. 계절마다 바꿔야 되고 뺐다 넣었다 네 짝을 하려면 비용 들어가 또 소음과 연비에 대해서 내가 엄청 손해보기 때문에 윈터타이어, 스노 타이어는 또 부담스러운 부분, 이런 데 맞는 타이어가 우리나라에서 나와 있는 거 혹시 아시나요? 바로 올웨더타이어라는 단계 있어요. 그러니까 스노 타이어와 사계절 타이어 중간 단계란 말이죠. 그러면 소음도 적고 연비도 괜찮아요. 그래서 눈이 정말 봄이나 돼야 녹을 때는 윈터타이어 쓰는 거고요. 올웨더타이어를 쓰게 되면 우리가 스노 타이어처럼 수시로 때에 따라서 교체하지 않아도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쓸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